오늘은 약초 소금을 만들어 보려 합니다. 사 년 된 천일염이에요. 저거를 이렇게 대충 부십니다. 대충 부셔갖고 이 후라이팬에 담았어요. 이렇게 해갖고 일단은 한번 덮을 겁니다. 많이 부시지는 않고 적당히 조금 부십니다. 약한 불로 해갖고 일단 수분을 좀 날립니다. 약한 불로 해갖고 수분을 좀 날려요. 그럼 짠맛도 좀 날아가고, 이 원래 소금보다 크기가 좀 작아져서 약초, 가루나 술 이런 걸 넣으면은 골고루 흡수가 됩니다. 우리가 소금은 안 먹을 수 없죠. 요리할 때마다 넣는데 그냥 소금 넣는 것보다 이렇게 해서 좀 건강한 소금 만들어서 넣으면은 더 좋죠. 꼭 이렇게 해야만 되는 거 아니에요. 내 맘대로 하면 됩니다. 그냥 소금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작게 부셔가지고 하는 게 좋아요. 김도 많이 나죠. 이렇게 수분이 빠져나갑니다.
조금 더 볶아야 할 것 같아요. 이제 약초 술을 넣습니다. 또 이제 다른 술이에요. 다시 이제 골고루 묻히게끔 저어줍니다. 이제 공진단 만들 때 들어가는 약초가루를 넣습니다. 소금 냄새보다 한약 냄새가 더 나네요. 여기에 설탕보다 삼백 배 다른 스테비아 가루입니다. 그러면 짠맛이 많이 줄지요. 여기다 한 번 더 공진단 가루를 넣어보겠습니다. 꼭 이 방식이 아니어도 내 마음대로 하면 돼요. 여기다가 치자가루하고 꾸지뽕 가루를 조금 더 넣어보겠습니다.
치자하고 불꽃들하고 꾸지뽕하고 더 첨가해서 다시 한번 혼합해요. 이 넣는 거는 내 맘대로 하면 돼요. 집에 있는 가루 갖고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훨씬 건강한 소금이 됩니다. 음식도 더 건강하고요. 이렇게 해갖고 수분 날려갖고 식으면 용기에 담아서 부뚜막에 넣고 활용하면 돼요. 우리 회원들은 이렇게 잘 만들어 활용해요. 일전에 회원이 어떻게 하면 좀 더 건강한 먹거리가 되는지 이렇게 만들어 왔는데 잘 만들었어요. 별로 짜지도 않아요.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. 이제 식혀서 용기에 담아 활용하면 돼요. 간단해요. 이거는 아까 얘기한 회원이 만들어 보내온 거. 소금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. 짜지도 않고 좋습니다. 일반 소금을 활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활용하면 음식 맛도 좋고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주니 한번 해보세요. 소금 자체로만 활용하지 마시고 약간 부셔야 골고루 잘 흡수가 됩니다.
부뚜막의 소금도 약초로 활용해서 건강한 먹거리 만들어 보세요. 이렇게 용기에 담았습니다. 한동안 쓸 수 있습니다. 이거는 회원이 보내온 거. 뭐를 넣느냐 따라서 색이 다르겠지만 무엇을 먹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합니다. 많이 활용해 보세요. 간단해요. 아무것도 아니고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조금만 신경 쓰면 가족 모두가 건강한 먹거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